자, 이번에는 죽었던 사람들이 또 나오죠. 이번에는 죽지 않았던 사람들이 또 있어요. 자, 죽지 않고 부활한 사람들이, 하늘에 간 사람들이 성경에는 두 사람 있어요. 잘 아시죠, 이거는? 누구누구예요?
에녹, 엘리야.
네. 에녹과 엘리야. 에녹과 엘리야. 예. 자, 원죄론의 주장이라면은 사람은 죽어야지만, 아까 예수님께서 죽지 않고는 아무도 하나님 나라를 볼 수가 없다. 예. 근데 에녹과 엘리야는 어떻게 됐어요? 살아서 승천했어요. 그거 확실히 믿으세요?
아멘. 아멘.
원죄가 있는데
원죄는 없어요.
죽어야 되잖아요. 아, 죽어야 되잖아요. 원죄가 있으니까 이 사람들은 죽었다가 가든지, 나사로처럼 죽었다가 가든지, 아니면 뭔가가 있어야 되잖아요. 죄가, 자, 에녹과 엘리야가 천국에 가려면요, 죽었다가 부활해서 가든지, 아니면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특별히 원죄를 살아있는 상태에서 용서해 주시든지, 아니면 이 에녹과 엘리야가 특별하게 원죄 없이 태어나야죠. 그렇죠? 그래서 천주교에서 나온 게 뭐예요? 마리아의 무염 시태설이잖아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게 논리적으로 안 맞으니까 예수님도 원죄 없이 태어나야 되고, 그러면 마리아는 어떻게? 마리아도 그러면 원죄 없이 태어났다. 그렇게 만들어버리자. 그래서 무염 시태설이 나온 거예요. 그죠? 그러면 에녹과 엘리야도 태어날 때부터 원죄 없이 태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 살아서 승천했으니까. 에녹과 엘리야는 우리와 같은 성정이 있는 사람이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자, 에녹이 몇 세까지, 에녹의 나이가 몇 세까지 살았어요?
65세.
아, 맞아요.
365세.
네, 반은 맞으세요. 예.
아, 맞아, 맞아.
아, 반은 맞으세요.
아, 내가 그
자, 아니, 반은 맞으세요. 65세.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한 300년.
300년.
자, 왜 하나님께서 에녹이 365년 동안 동행했다고 하지 않고 왜 300년 동안 동행했다고 하셨을까요?
65년 동안은 말씀에 완전히 말씀대로 산다고 했지만 아무래도 좀 그랬던 것 같고, 므두셀라를 낳고서는 하나님과의 그 말씀대로 더 순종하고 하나님과 늘 삶 속에서 동행을 했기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요?
네, 맞습니다. 65년 동안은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 과정이었어요. 근데 그가 예, 므두셀라를 낳고, 예, 므두셀라죠?
므두셀라인가요? 맞죠?
므두셀라를 낳고 난 후에
많이 변화가
자식을 갖고 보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이제 그가 알게 된 거죠.
더 알게 돼요.
아브라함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300년이라고 돼 있단 말이에요. 이게 참 은혜의 말씀이에요. 비록 우리가 50년을 살았어도 하나님께서 1년 동안 동행했다고 하면 우리는 에녹 같은 삶을 인정받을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아멘.
예. 우리가 에녹이 365년 동안 동행했다면 사실 이건 우리가 따라갈 수 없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300년 동안 동행했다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셨어요. 근데 문제는 에녹과 엘리야가 살아서 가버렸어요. 자, 근데 이 사람들뿐이 없나요? 살아서 승천할 사람들 이 사람 에녹과 엘리야뿐이 없어요? 누가 또 있어요? 14만 4천인이 또 나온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 14만 4천인은 원죄가 없거나 원죄를 하나님께서 특별히 용서해 줬거나 아니면 죽었다가 좀 살았다 사는 사람들. 너무 안 맞잖아요. 자, 에녹과 엘리야뿐만 아니라 앞으로 우리는 살아서 승천할 14만 4천인이 앞으로 우리가 볼 거란 말이에요. 근데 만약에 원죄를 가지고 그들의 논리라면 원죄를 갖고 태어난 우리는 절대로 14만 4천이 될 수 없죠. 없어요. 이거 어떻게 해결할 거예요? 여러분의 원죄를 어떻게 해결할 거예요? 근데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은 자기들이 14만 4천이라고 후보자라고 얘기하는데 제가 안 된다고 그랬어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후보자가 원죄를 가진 사람들은 14만 4천의 그 후보에 절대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살아서 승천할 수가 없어요. 왜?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또 그러면 얘기하겠죠. 우리는 십자가를 믿어서 구원을 받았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왜? 죽어야 되니까. 한 번은 어차피 다 죽어야 되니까. 다른 믿음의 선진들이 다 죽었잖아요.
천주교에서는 원죄와 본죄로 나눠요.
네. 아, 또 그렇게.
예, 원죄는 아담이 범죄함으로 인해서 그 후손들이 받은 죄가 원죄고, 본죄는 자기가 생애하면서 범한 죄가 본죄예요. 그래서 세례를 받을 때 그때 원죄와 본죄가 씻겨진다 이렇게 가르쳐요. 그게 천주교 교리예요.
네. 말씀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이게 말씀 감사합니다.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천주교의 원죄하고 자신들의 원죄하고는 틀리다 얘기해요. 태어날 때부터 죄인은 같은데 천주교는 세례를 통해서 구원을 받기 때문에 그리고 자신들은 믿음으로 십자가를 믿어야지 이 원죄가 사라지기 때문에 천주교의 원죄하고 우리들의 원죄하고는 다르다라고 얘기해요. 이게 이해가 되십니까? 예, 말, 언어 도단이에요. 예. 왜 그거를 그렇게 우기고 어거지를 쓰는지 모르겠어요. 이거를 사람들이 믿으라고 해도 믿을 수 있겠어요? 이거는 말도 안 되는 말 장난이죠. 자, 영감의 글에 에녹에 대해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에녹은 하나님을 보았는가? 오직 믿음으로만 보았다. 그는 주께서 거기 계신다는 것을 알았으며 진리의 원칙 위에 굳게 서 있었다. 에녹의 동행한 삶이에요. 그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봤어요. 믿음으로 봤고 그 다음에 진리의 원칙에 굳게 서 있었다. 오늘날 이 진리의 원칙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죠? 동행이라는 것은 그거예요. 하나님과 뜻과 일치한데 그가 진리의 원칙에 굳게 서 있었기 때문에 믿음이 흔들림이 없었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죄인이라는 그것은 진리가 아닙니다. 그건 하나님의 성품을 왜곡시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시키는 바벨론의 교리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살아나는 일이 없고는 땅에서 아무도 다시 살아날 길도 없었고 아무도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었다라고 주장했던 말이 죽었다가 부활한 사람들과 살아서 승천한 사람들, 자, 이 사람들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이 있은 후에 이런 모든 일이 일어났나요? 구약시대에. 그렇죠. 그들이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살아나는 일이 없어도 죽었다가 부활했고 예수님께서 죽었다가 살아나는 일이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하늘나라에 갔어요. 왜요? 믿음으로 봤어요. 예수님께서 죽으시지 않으셨지만 그들은 말씀을 통해서 믿음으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이미 마음에 받아들였어요. 그래서 그들이 죽지 않고 하늘에 갈 수도 있었고 구약에서는 예수님이 태어나시지도 않았지만 그들이 부활해서 삶을 또 살 수가 있었던 거예요.